날씨는 엄청 먹구름인데.
자기야, 여기가 독도 방향이래.
저쪽이?
여기가.
와, 독도 진짜 1도 안 보인다.
야, 독도까지 87.4km야?
그러니까 독도 가는데 1시간 반이 걸리.
와, 엄청나다. 일로 와봐.
응. 봐봐 한번 그걸로. 보이나 독도.
근데 왜 안 돌아가는 거야? 어우, 씨.
보이나?
독도 보이네.
팍도 보이겠다.
보인다. 독도 경비대원이 손 들고 있다.
<laughs> 헉, 무슨 소리야? 천둥 치나?
그냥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 봐봐, 자기. 자세 아주, 응? 빵댕이 이쁜데요?
와, 바다는 보이는데 독도는 어?
벌이다.
벌? 어디 어디 어디? 아, 그렇게 하지 마. 벌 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돼.
내가 쳤어, 우산으로. 알았어.
벌이 또 쏘이려고. 아, 지금 자세 되게 웃길 것 같아.
자세요?
<laughs> 구름하고 바다밖에 안 보여.
맞죠?
어.
자기 옷이 이쁘네, 오늘.
이뻐?
응.
가보자, 저기. 여기 부엉이 있나 봐. 저번에 밥 먹을 때 만나던 걘 거 같은데?
아, 자기가 저기 위에 뭐 있다.
와, 안개 봐. 아, 그리고 왜 거미줄이 있는 듯한 느낌이지? 아.
와, 진짜 바다랑 하늘이랑 구분이 안 되네, 이거 찍으니까.
아이고. 헉, 자기 저쪽 봐. 생각보다 엄청 높이 올라왔다. 안개 속에 있는 느낌이야.
케이블카가 거의 뭐, 어? 그지? 어.
어.
우와.
와, 완전 높다. 아씨, 무서워. 어머머머머머, 여기서 굴러 떨어지면 진짜 큰일 나겠다.
채태.
어떡해.
안 보인다, 진짜.
와, 우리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사람이 있었네. 와, 여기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인다.
거의 뭐 스위스 갔을 때 그 느낌인데.
그러니까. 아, 약간 우리 고산지대랑 안 맞는다니까.
오우,
왜? 거쳤어, 안개가?
바람에 살짝 뻗치네.
와, 신기하네. 바람 날아가는 거 봐. 안개, 안개.
진짜 빨라.
오.
저기는 안 보여. 저기로
너무 신기하다. 우와. 너무 신기해.
아까 오시기 한 5분 전에는 저게 다 보였었어요.
아, 정말요?
갑자기 안개가 확 오더니 안 보였다가 다시 또 걷힌 거예요.
어머. 아.
야, 또 안개 또 올라와, 또 올라와.
우와.
또 보인다.
야, 이렇게 가까이서 안개를 처음 본 것 같아.
이런 빠른 안개 처음 봤네.
응. 또다시 안 보여. 벌레가 붙었어.
자기 뒤에 벌.
응, 아니야.
응, 응.
<laughs>
어떻게 알았지?
거짓말 말투. 나중에 우리도 저렇게 애기들 크고 이렇게 오면 되게 좋겠다, 그치?
그치?
아버지 성격이 완전 좋으신 것 같아.
그러니까.
약간 친구 같은 아빠.
응.
너희도 친구 같은 아빠 할 수 있어?
응. 오빠 무뚜뚜 할 것 같아?
응? 아니, 저렇게 친구 같이 하진 않을 것 같아.
이쪽으로 87km만 움직이면 독도가 있어요. 독도가 가면은 호박 공장이 있고요. 호박 연구.
고구마 공장.
예, 호박 연구 공장이 있고.
빨리 와. 형준이 빨리 와. 내 말 들리니? 인상 쓴 거야, 지금?
잠깐만 하고 있는데 자기야.
이거 알아야 돼. 이거 봐, 이거 지금 너 영상 찍는다고 너 이렇게 약간 짜증 방금 좀 참았지?
일하고 있어. 일하고 있잖아요, 자기야.
평소대로 짜증 내봐.
왜 그러세요?
평소대로 짜증 내봐, 조형준.
일부러 일하는 거 알면서 일부러 계속 말 걸어서
아니야. 마그네틱 사려고 독도문방구 왔어요. 저희는 항상 냉장고나 저희 문 앞에 붙여놓거든요. 여행 갔다 온대. 평화로, 어? 뭐야? 뭐야? 뭐야?
자기야, 닫았나 봐. 사장님이세요, 혹시? 아니신가? 일단 아이스크림부터 먹으러 갈까?
그래, 아이스크림 먹자, 그냥.
왜 닫았지? 나 여기 너무 가보고 싶었는데. 뭐? 때렸어.
왜? 뭘 때려?
아, 왜 저래, 진짜.
진짜.
왜 그래, 자기야?
아니, 때렸잖아요, 방금 전에.
자기 저기 봐, 하늘 줬어.
대시, 아이스크림 어디, 여기에요?
아니야, 여기 보고 왔잖아, 방금.
그러니까 아이스크림이 어디예요?
멍충아. 여기.
여기요? 멍충이 사과.
입구가 저기는 없었잖아. 여기 앉을까?
아이스크림 먹을래?
와, 이쁘다. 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독도문방구 아직 열어서 다시 가는 중.
어떻게 봤어요, 여는 거?
아니, 불빛이 반짝반짝 하더라고, 간판이. 그리고 안에가 조명이 들어와 있었어.
I love 독도 하나 사야 되냐, 우리?
그럼, 독도도 갔다 왔는데, 오, 열자마자 사람이 엄청 많네?
그럴까?
구경해볼까? 이런 것도 있네.
이런 거는 근데 우리가 놀 때가 그런데.
스노우볼? 근데 난 스노우볼은 욕심 없어. 마그넷만 사면 돼.
망은 다 떨어졌나 봐, 없다.
어디가, 이게 마그넷이야? 아, 근데 좀 생각보다.
승희야.
응?
승희야, 울릉도는 없네?
독도 이거 어때, 자기야? 이거 마그넷은 아니다, 근데.
아니야. 아, 이거 사야 돼.
이거. 아, 울릉도 것도 있어야 되는데. 이쁘다, 그래도. 깔끔.
특이해.
응. 이사북길 딱 그 표지판이랑 똑같이 생겼어.
그지?
안녕.
안녕.
사람 없으니까 마스크 빼야지.
아, 이거 맞아?
맞아.
뭐가?
20분 가는 거 맞아. <laughs> 현실이야.
맞아? 아이스크림 먹고 갈증이 너무 많이 나는데?
왜? 너무 늦게 했어?
아니, 아이스크림 먹고 다른 거 먹으니까 갈증 나잖아.
자기야, 걱정 마.
왜?
요거 다음에 카페 갈 거야.
그만.
비 와도 일정은 계속된다. 귀엽네.
귀곡산장 느낌인데?
자기야, 이거 비 오는 날 가는 거 맞아?
맞아요. 원래 봉래폭포는 비 오는 날 가는 거야. 여기 심해지면은 여기도 입장 못해. 여기서 다 알아서 관리해주는 거야.
맞아, 이거?
맞지? 근데 천둥번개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쪽으로 와. 그 기둥에 있지 마. 귀여워요, 우비소녀. 다시 해보세요. 맞춰드릴게요. 아, 왜 앞으로 갔어요? 아이, 잠깐만 가만히 있어.
못 맞았어. 잘 맞출 수 있어? 기다려, 기다려. 너무 번개치고 비 많이 내려가지고 빨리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늦었어요.
네, 갑시다. 우산 어디다 버렸어요. 가자, 가자, 얼른 가자. 와우, 비 엄청 내린다.
이게 산이에요?
네.
이거가 밭이에요?
네.
산나물, 산으로 살까?
그래, 산은 언제 먹어보겠어.
5,000원 차이면, 그래.
네, 장단점이 있어요. 이거는 일단 부드럽고 좀 마일드해요. 밭에 게.
아,
산에 거는 깊은 맛이 있어요.
와.
산으로 하자.
산으로 합시다. 산으로 2개 주세요.
네.
한 입만 먹어볼래? 진짜 맛있다. 살얼음이
달달한데?
그 살얼음이 들어있어가지고 엄청 시원해. 맛있어?
맛있어.
오징어 숙회 많이 먹어.
어?
이게 이렇게 살얼음이 들어있어가지고 짱 맛있어.
자기 자갈이 굴러가는 소리 너무 이쁜데?
자갈 굴러가는 소리야, 저거?
이게 파도가 치고 나잖아. 그럼 자갈들이 밑으로 굴러 내려가는 소리거든.
아, 진짜?
들어봐. 이게.
대박.
아유.
가는 날 드디어 날씨가 풀렸습니다. 저기 좀 이따 산책하고 렌트카 반납하고 갈 거예요. 이렇게 오징어를 말려놓은
가자.
가자!
내가 말하던 저거 산책하러 가자.
그래, 너가 안 간다고 우기던 산책하러 가자.
언제 오빠 먼저 가자 그랬지.
저거 하나 10분밖에 안 걸린다는데
버선발로 오빠가 나서가지고 가자 그랬지. 무슨 소리야.
저 가자니까는 안 간다고 그냥.
진짠 줄 알겠어.
그냥
진짠 줄 알겠어. 오빠 버선발로 나섰잖아요. 가자고.
버선발로 안 간다고 나섰지. 따라다다다다.
와, 근데 덥다. 진짜 첫날처럼 덥다.
그치?
야, 이거
아니 오늘 더 더워. 한여름이라니까?
어제만 이랬어도 너무 좋았을 텐데.
내 말이. 여기 조심해.
물 떨어진다.
거기가 물 색깔 뭐? 어디가 어디? 이건가 갈매기?
갈매기. 도동항이든가 여기가?
아, 도동항. 여기는 도동항 산책길.
도동항 해안 산책길. 울릉 마지막 바다입니다.
마지막 날.
얼른 가자.
짜증내는 모습 다시 보여줘봐.
응?
짜증내는 모습. 아까 1분 전에
얼른 가자, 가자. 시간 많이 없다.
그렇게 이쁘게 말 안 했잖아요.
얼른 와요. 조심해. 네, 조심해요.
어땠어?
좋았어.
오길 잘했지?
오늘 잘했는데 시간이 너무 없다.
다음은 이렇게 기념품이랑 오징어를 판매합니다.
눈부셔?
많이 눈부셔요. 아, 눈부셔서.
눈 고장난 거 아니지? 울릉도 안녕. 오늘도 멀미 없이 갔으면 좋겠다.
난 지금이 멀미나.
그러고서 또 5분 후에 이럴 거잖아.
도노리. 울릉도 여행 성공적.
성공적 맞아?
응. 독도 여행 성공적.
가는 날 날씨 제일 맑음.
이 개기름이냐, 광이냐, 얼굴에 이거.
오, 왜 이렇게 좋아 보여, 피부?
응, 오빠 물광.
봐봐. 와, 꿀잠 잤나 보네.
깐 계란.
진짜 피부 왜 이렇게 좋지?
어.
여기가 반짝.
깐 계란.
물광 화장했어?
오빠 무슨 태닝한 사람처럼 까마냐.
원래 까맣지 뭐. 안녕.